보죠. 7장에서 다시 한번 보고요. 31절을 보시면 두로 지방 시돈을 지나 데가볼리 지방, 이 지역은 다 이방인들 지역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쓰는 언어가 아람어라고 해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은 아람어가 없어졌어요. 근데 예수님이 뭐 아람어든 뭐든 뭐 하나님이시니까 다 아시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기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왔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래 돕는 자들이 이렇게 이 사람이 직접 온 게 아니고 데리고 왔다는 거죠. 도움을 받고. 그러면서 하시면서 34절에 보면은 이 에바다라는 단어가 아람어예요. 그리고 열리다, 이 뜻은 그렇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귀도 열리고 혀도 풀리고 이런 일이 가능하냐, 이제 가능하다는 거죠. 당연히 그렇죠. 그죠? 그래서 말씀을 꼭 본문을 자꾸 보시면, 아, 나도 막힌 겨는 예수하고 열리다가 되겠구나, 이렇게 결단을 하시면 되죠. 자, 이 본문에서 제일 이제 말씀 부분이죠. 제목이 이제 일단은 열리다예요. 에바다라는 것은 그죠. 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목사님이 이제 서론적으로 좀 너무 힘들다 사는 게, 사실은 장애가 있고 또 뭐 경제도 안 되고 뭐 가정도 어렵고, 여러분 사는 게 뭐 그렇게 복음만 딱 내것 안 되면 이게 다 힘듭니다. 힘든데 목사님이 이렇게 하셨어요. 어느 분야든지 최고가 되면은 힘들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이 좀 생각해야 될 게 이런 결단도 좀 해봐야 돼요. 아, 나는 기도를 최고 해야 되겠다. 아, 나는 말씀을 최고로 봐야 되겠다. 이래만 해도 된다니까. 그죠? 그래서 그 최고가 뭐냐? 최고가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그죠? 그것도 쉽게 말을 하셨어요. 어떻게 만나느냐? 최고의 만남이 예배라 그랬어요.
자, 예배는 진짜 토요일부터 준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일 주일이네요. 은혜 받게 해주세요. 은혜를 받아야 돼요. 그냥 참석하면은 종교예요, 종교. 아무 의미가 없어. 그래서 은혜를 받게 해주세요. 기도를 준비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예배 참석하면 잡념 안 들고, 여러분 주일날 폰 이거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절대 사회 볼 때 폰 갖고 성경 보지 말고 본문 이 책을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 청소년 전도신학원이나 이런 데에서는 그 아이들 토요일마다 모임할 때 전부 다 폰 다 뺏어요. 마칠 때까지. 마치고 갈 때 돌린다니까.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토요일부터 기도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일단 예배 때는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응답을 받지요. 그죠? 그래서 힘들다 하지만 최고 되는 길은 이제 예배 승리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또 서론에서 이 귀 안 들리고 말 안 들리는 이 사람이 나았어. 근데 이런 거 하나도 중요하게 안 여겨. 5,000명이 5명 두 개 떡 갖고 고기 5개 하고 이렇게 해서 5,000명 먹었다. 그게 중요하지 않고 문제는 기적 이유가 있어야 된다니까. 왜 이런 거나 이런 거 말하지 마라. 말하지 마라 했다니까. 예수님은 말하지 마라 했다니까. 기적의 이유가 뭐냐면 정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말씀을 제대로 깨달으라는 거죠. 그 낫게 해준 그분이 누구냐는 걸 알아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칫하면 메시지 들을 때 아, 저렇게 응답받았구나, 저렇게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이유가 있냐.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 어쨌든지 도리가 없어요. 은혜를 받아야 돼. 여러분 은혜가 뭐죠? 하나님 공짜로 주는 선물이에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 확인해야 되는 거라. 발견하고. 그렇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자꾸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 예. 예배도 만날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말씀을 봐야 돼.
지금은 성경 뚜껑 닫은 지 뭐 오래돼. 어제 저희 아파트에서 제가 좀 주동을 해갖고 모임을 했어요. 근데 한 명이 교회 다닌다 절대 예수 안 믿는다는 거라. 그래서 제가 전도지입니다 하고 명함을 줬어요. 할아버지, 급할 때는 예수 찾습니다. 그런 소리 다른 데서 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남은 거 전부 다 그 사람 다 줬어. 진짜 말씀 보고 기도해야 돼요. 이거 하면 따라오는 거는 전도는 따라와요. 전도가 깨달은 거는 복음을 깨달은 거니까. 그죠? 아, 하나님 만나고 싶다. 예배에 승리하면 돼요. 근데 예배에서 계속 말씀과 기도와 전도가 내 삶이 되면 되죠. 그죠? 자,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이제 에바다 열리다는데, 이거 예수 그리스도 만나면 다 열려요. 이 자체가 열림이죠. 그죠? 그래서 목사님은 막 하늘문, 이게 불가능이 가능하다 이 말이죠. 여러분, 절대 사람이 바뀌는 데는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요절을 많이 암송해야 돼요. 어? 오늘 권위기를 안 했네. 알았어. 끝나고 말. 그래서 불가능이 가능하다. 홍해가 갈라져야 될 이유가 있잖아요. 광야에서 안 죽고 살아날 이유가 있다니까. 세계에 하나님 소개해야 되니까. 그렇죠? 아, 그래서 이거는 왜 이렇게 하나? 언약의 이유라니까. 그때만이 기적을 일으킨다. 언약이 이유였을 때 기적을 일으킨다. 우리 삶에도 응답이 언제 일어나나? 언약이 딱 확실하고 언약이 증거되면은 우리 그냥 써요. 그냥 써요. 당연히 따라오는 게 운명이 바뀌죠. 이게 다 하늘문이 열리고 운명이 바뀌는 게 열린다니까. 그죠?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게 뭐냐? 왜 운명이 바뀌냐? 길을 찾았잖아요. 내가 누군지를 안다니까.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 안다니까. 맞죠? 이제는 그거 알면은 교회 다니는 게 얼마나 감사한데. 예수 믿는 게 얼마나 감사한데.
얼마나 죽을 때까지 문제있어요. 문제에서 자유한다는 거, 이거는 그게 기적이지. 그게 운명 바뀐 거예요. 눈에 절대 안 보이는 사단의 역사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절대 안 바뀌는 신분을 줬다니까. 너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 자녀야. 여러분, 아이들이나 어른들이 자살하는 이유가 뭔 줄 압니까? 한 명도 나를 사랑하는 자가 없다. 이러면 자살해요. 그래서 우리에게 권세. 왜 운명이 바뀌었냐? 사단을 꺾을 권세라니까. 권세는 제일 중요한 게 폼 잡는 게 아니에요. 영권이 있어야 되는 거야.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그죠? 그래서 절대 불가능한 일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진짜 다 열리죠. 그러면서 미션이라 했는데 다른 말로 하면 사명이에요. 자, 내가 겪은 모든 일이에요. 장애든 뭐 저도 아픈 사람을 왜 챙기느냐? 내가 아파봤기 때문에. 그래서 저 아파트에 제가 거의 다 많이 아는 이유가 다들 아파. 그래서 전도지 주고 복음 전하고 기도해주고. 토미씨 같은 경우는 내가 전혀 가서 갈 사람이 아니야. 근데 평상시 인사만 했는데 아프다니까 그래 찾아가는 거야. 근데 식구들이 너무 좋아요. 그날 기타 안 갔다고. 기타 왜 안 가? <laughs> 내가 겪은 일들이 전부 다 가문에 또 세계복음화에 증인되는 거야. 그죠? 이 예가 제일 강한 게 정은주 목사예요. 정은주 목사가 진짜 잘 나가고 혼자 잘났다고 생각하고 이러는 분인데 진짜 이제 탁 꺾인 게 뭐냐? 아들이 농아야. 말을 못하고 귀가 안 들리고. 이 귀 안 들리면 말 못하대요. 근데 여 목사님 만나가고 아까 들었죠? 예, 사명을 줬어. 미션을 줬어. 너 목사해라. 농인들 세벌 있다. 너무 많다. 복음 전하는 목사해라. 지금 필리핀에 이제 파송받고 갔죠.
참 많은 사람들이 많죠. 네. 자, 이 결국은 우리 개인이 이제 답을 내야 돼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만이 인생사가 열린다니까. 이 오늘 에바다라는 단어를 목사님이 이런 말씀까지 했잖아요. 2019년 12월 8일 이 메시지, 에바다의 축복 메시지가 내가 1년 후에 어떤 응답을 받았냐. 지금 간증을 한번 적어봐라 그랬죠. 내년에. 그죠? 참 조건이 없어요. 가정이 어렵다, 가문이 어렵다, 교회가 어렵다, 아무 상관없어요. 먼저 예수 사람이 있으면 돼요. 예수가 참 내 인생의 모든 것이다. 이리 되면은 그 사람 평생 열려요. 인생사에 모든 거 다 열린다니까. 그래서 이랬어요. 내가 살고 남 살린다 했죠. 그게 전도 선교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에바다 열리다의 축복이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를 기억해야 돼요. 그렇죠? 인생이 모든 것이 열리려면 나와 예수와의 관계가 하여튼 밀착해야 된다니까. 그렇죠? 그렇게 해서 말씀 부분에서 우리 잘 잡고 꼭 기도하셔야 돼요. 내 인생이 열리려면은, 에바다 열리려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기도 부분에서 여러분 이렇게 적어주고 하면은 좀 기억하고 기도하고 응답을 받으셔야 돼요. 내가 좀 최고 인생이 돼야 되겠다. 여러분 한번 태어나서 우리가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가지고 안 가지고 아무 상관없어요. 내가 최고 인생. 오늘 본문에서 목사님은 예배만 잘 드려야 된다 했어.
자세예요. 그죠? 예배드리는. 좀 일찍 와갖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응? 그래야죠. 기도로 준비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이렇게 해야죠. 본문을 보고 이렇게. 그래서 응답을 받아야 돼요. 말씀과 기도에서. 그렇죠. 딱 이번 주에 이래서요. 나는 예수 때문에 최고 인생이 되리라. 내가 가정형 주부든지 전문직이든지 그 분야에 내가 최고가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유 목사님 늘 하시는 말씀이 예전에 나는 세계에서 최고 기도 많이 하는 사람 될 거다. 이래서. 근데 난 그걸 딱 잡았는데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 그러더니만 어느 날 24, 25를 하시는 거라. 아, 역시 자기가 딱 사명을 가지고 결단을 하고 하다 보니까 계속 또 목사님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우리도 그렇죠. 정말 다시 내가 다시 결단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이 최고 인생. 전도. 예, 그리스도를 만난 자 계속 증거합니다. 유 목사님 이제 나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증인되라 그러죠. 귀가 열리고 입이 열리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내 생활 속에서 자꾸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죠. Remnant. 예. 어쨌든지 이 아이들은 그리스도를 만나는 길이 이 만남이 최고예요. 그죠? 최고인데 성경 요절을 꾸준히 암송해야 돼요. 아이들은 이 길밖에 없어요. 노아 그네 타고 빙봉 타고 하면서 계속 요한복음 14장 6절 따라해야 됐어. 그리고 오늘은 무슨 날, 그 자꾸 말하는 거예요. 주일날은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범서는 좀 열이 나길래 누워서 뭐랬냐. 3주 만에 만났는데 네 예수 이름 생각나더나? 이러니까 생각나더래요. 감사하다. 그러면서 그림 보여주면서 요절 말해라 이라. 그리고는 참 네가 최고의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조건이 딱 하나다. 예수님이 네 마음에 있어야 돼. 여러분, 예수 들은 소리 하면 안 돼요. 예수가 딱 내 마음에 있으면 나는 주인을 찾은 자야. 나는 자유한 자야. 나는 사단을 이긴 자야. 이렇게 되잖아요. 그 얘기만 계속 해줘도 돼요. 그리고 요절을 자꾸 암송하게 해야 돼요. 아이들은 글쎄요, 하이 스쿨까지는 주니어까지만이라도 부모가 터치를 해야 돼요. 요절 외우도록. 하이 스쿨은 본인이 이제 할 수 있도록 그래야죠. 그래서 우리 세주도 제가 토요일마다 톡을 보내요. 그래서 하나님은 에바다라고 이번에 열리는 축복을 줬는데 네가 그리스도 이름 선포하면서 네 미래와 내일과 학업이 열리는 것을 보고 나아가라. 그래서 예수 확신 가지라 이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이게 말씀 암송이 이게 해서 헬렌 켈러는요 말도 못하고 막 이렇게 손바닥에 글을 썼어요. 그 선생이 손바닥에 글 쓰면서 요한복음 1장 12절, 마태복음 16장 16절 그렇게 해서 헬렌 켈러가 성경을 그렇게 많이 암송해요. 그렇게 그런 찬양을 다 이렇게 하죠. 우리가 늘 매주 듣는데 그 주일날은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에게 완전 길들여져야 돼요. 예수 얘기 들으면서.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삶을 자꾸 1순위 안 하면 늘 2순위라니까. 예수는 2순위 해갖고 될 성분이 아니에요. 늘 1순위에서 스케줄이 좀 가더라도 어느 자리. 지금 한국에서 누가 오면은 미국은 훈련 따로 없잖아요. 없어. 그러니까 어쨌든 가야 되고 아이들은 수련회 어쨌든 보내야 된다니까. 보내야 잘못되든 어쨌든 막 가야 된다니까. 예수 얘기 들어야 된다니까. 그렇죠? 그래서 Remnant Day나 수련회나 이런 모든 것들을 기도하면서, 그래서 오늘 12월 달 전체 광고를 한 건데 다음 주에 또 그 다음 주 광고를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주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들을 들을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평생 에바다의 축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는 어디서나 열리는 경험을 보고 또 열어주시는 것을 보고 갑니다. 하나님, 하늘문이 열리고 우리의 운명이 바뀌고 우리의 사명이 보여지는 그런 열리는 인생이 되도록 예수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분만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저주를 꺾고 사단을 이기신 분이라고 넉넉하고 당당하게 영적인 힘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